형 왔다. 우리 쫄보 새끼들. 슬슬 도파민 터질 타이밍이죠? 담력zl존 안무성, 아무것도 안무성, 안무성은 안무성! 형이 그 도파민 다 채워드림. 쫄? 쫄? 아, 자. 오케이. 백 명 돌파. 야, 얘들아, 빨리빨리 다니자. 형 기다리다 목 빠지겠다. 야, 형이 오늘 미리 경고하는데 오늘 스팟은 레벨우가 달라요. 심약한 쫄보들은 미리미리 나가시고 형이랑 끝까지 갈 사람들만 끝까지 따라오면 된다 이거야. 알겠지? 형 근데 왜 이렇게 땀을 흘려 쫄? 너 임마 형을 아직도 몰라? 형은 세상에 무서운 게 없는 사람이야. 형 나락도 갔다 왔어. 안 무성은 안 무성! 자, 긴 말 필요 없고 오늘의 장소 바로 공개합니다. 두둥. 분위기 죽이지? 백수담 가든. 뭐야 이거, 씨. 치우고. 야, 여기가 원래 저수지 앞에 백수담 가든이라는 큰 식당이었는데 식당 망하고 나서부터 계속 방치 중이래. 근데 니네 이 식당 왜 망했는 줄 아냐? 멀쩡하게 밥 먹고 돌아가던 손님들이 아, 뭐에 홀린 것처럼 다시 돌아와가지고 여기 저수지에 빠져 죽었다는 거야. 내가 존나 소름 돋는 거 하나 말해줄까? 여기 사장도 결국 여기 가게에서 목매달고 자살했대. 그러니까 그 뒤로부터 여기 귀신 나온다는 소문이 싹 도니까 그때부터 여기가 방치된 건데, 형이 누구냐? 안무성은 안무성! 니네 오늘 형만 믿고 따라와라. 짜, 뭐야, 뭐야 이거. 씨. 존나 무섭네, 씨. 야, 어제 형이 여기서부터 귀신이랑 동침했던 거 알지? 자는데 얼마나 소름 끼쳤는 줄 아냐? 별의별 이상한 일 다 있었다. 형이 그건 본문으로 공개할게. 아. 그러니까 형이 어제 여기 일찍 와가지고 밤에 한번 싹 둘러봤거든? 근데 저기 저기 보이지, 여기? 여기 어떤 여자 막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거야. 분위기가 딱 봐도 무당 같아. 뭐야 이거, 씨발. 아이고 아니고. 어.
형, 무당한테 붙어가지고 살 맞는 거 아니냐고? 형이 누구냐? 미리 다 확인했지. 형 절대 안 잡혀. 아유, 씨, 주작 아니야, 이 새끼들아. 안무성은 안무성. 아무튼 형이 어제 그 무당을 쫓아가 봤어요. 그러다가 존나 기가 막힌 스팟 발견. 야, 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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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. 나무 삐죽삐죽삐죽한 거 보여? 여기, 여기, 여기. 절로 따라가면 존나게 무서운 스팟이 나와요. 어. 나도 지금 솔직히 존나 무서워. 어. 니네 이제 팬티 갈아입을 준비해라. 아, 방금 갈아입었다고? 그럼 또 갈아입어, 이씨. 딱 열로 오면 여기 요놈 요놈 여기 석상 보이고 바로 석상 쪽에 보면, 야, 니네 이런 거 본 적 있어? 에이, 야, 이거 자물쇠 봐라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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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야, 이거 녹슨 거 봐. 어? 그러니까 이게 백 년 동안 한 번도 연 적이 없다는 거야. 음, 이거를 열어보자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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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이거, 이거 열리면, 이거, 아, 잘라? 아? 잘라? 아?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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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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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나 손에 지났어, 진짜로. 아, 구라 아니야, 이 자식아. 나 삼십 초만 줘봐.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. 쫀거 아니야. 유튜브 떡상 기도한 거야, 이 쫄보 새끼들아. 안무성은 안무성. 형 들어간다. 자, 자, 들어가자. 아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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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잠깐만. 이거 어떻게 하냐, 이거. 오, 씨. 겁나 안 잘리네, 씨. 한다. 아, 씨. 아, 이게 안 보여, 씨. 아, 오, 씨. 야, 이렇게 어두워. 아우, 씨. 아, 아, 씨. 아무것도 안 보이네. 들어간다.
계세요? 아무도 없죠? 야, 야, 여기 스위치다, 스위치. 스위치, 스위치. 야, 이거 진짜냐? 나 이거 들어가도 되는 거냐? 아이, 나 이거 나가야 되는 거 아니냐고. 안 쫄았어, 이씨. 안, <laughs> 안무성은 안무성. 야, 저기 항아리 매달아 놓은 거 뭐야? 이, 이거, 이거 뭐야? 야, 누가 항아리를 매달아 놓냐? 존나 무서운데? 씨. 열어보라고? 야, 저거 괜히 잘못 만졌다가 귀신 붙는 거 아니야? 아씨, 존나 무서운데. 아, 아, 오, 후, 오, 후원 나이스! 오케이, 화끈하게 열어볼게요. 아, 아씨. 야, 야, 이거 무거운데. 야, 이거 맞냐? 어우, 씨. 우와! 사람 손 아니야? 사람 손?